세상은 자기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지배하고 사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실력이나 권력이 없으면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세상입니다. 실력이 있어도 이 관계가 또 형성되어 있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문에 대한 역사나 또 그렇지 않은 어 이제 권력에 의한 서열이 정해지면 사는 게 좀 편안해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요사이 의료 파업이 되면서 의사의 가족들은 병원을 프리 패스해서 진료를 받는다, 이런 뉴스를 접하기도 했습니다. 그것도 또 하나의 힘과 또 권력과 또 상황에 따른 자기 가족의 혜택이죠. 근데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의사들도 있지만 그런 경우가 뭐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요. 예전에도 의사들이 파업할 때 그런 일이 있는 것들을 실제적으로 경험도 한 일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나쁘다, 좋다 이것이 아니라 세상은 힘과 권력과 관계에 의해서 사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고 좀 사는 게 유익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실력과 또 권력과 관계를 어떻게든지 쌓아가려고 하면서 자기의 위상을 높이려고 애를 쓰는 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신앙이라는 것, 특별히 이 기독교의 정신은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라는 의식을 갖고 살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 관계가 아주 중요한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관계를 하나님이 아버지시고 우리가 한 형제고 그리고 선생도 한 분이시고 오직 우리 모두는 다 동역자요, 어, 하나님이 엮어주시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을 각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은 율법이라는 거죠. 이 율법은 변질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하는 말은 너희가 지키라는 것이죠. 근데 그들은 율법을 가지고 그들의 행위는 잘못된 행위를 하고 있으므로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배우, 본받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위가 어떤 것들이냐면 어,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건데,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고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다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겉모습에 대한 가치와 또 그것에 따라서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 상황적 어, 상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을 어, 좋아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옷을 길게 하고 또 이 경문띠를 넓게 한다는 것은 아주 어, 그 위상이 있는 옷, 또 폼이 아름다운 이런 옷, 자기의 위치를 나타내는 그런 어, 외, 외모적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것들을 좋아한다는 거죠. 내가 이런 위치의 사람이다. 또 잔치 자리에 윗자리에 앉기를 원해서 다 산도 아, 내가 가서 내가 여기 앉아야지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잔치의 자리에 가서 말석에 앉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어, 상석에 앉았다가 어, 너보다 더 높은 지위와 사람이 오면 자리를 비켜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말석에 앉았다가 상석으로 올라가는 그런 삶이 좋은 것이지, 상석에 앉았다가 말석으로 옮겨지는 그런 인생에 자기 스스로 권위를 나타내는 삶을 살지 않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이 역설적 은혜 속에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 역설적 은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춘 자는 높아지리라. 이 낮, 어, 그, 어, 낮추는 자가 높아진다는 것은 그 앞에 말씀하고 있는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거죠. 그럼 섬기는 자의 그, 어, 에, 그 은혜가 무엇이냐면 가지고 있는 실력이나 권력이나 또는 자기의 위상이 다른 사람들보다 결코 낮지 않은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겸손하면 사람들이 높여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직장을 다니면서 또 사업을 하면서 또 관계 때문에 술자리나 또는 어떤 그 이제 위치에서 세상 사람들처럼 행해야 일이 되는 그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면 세상 사람들처럼 경쟁하고 또 로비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야 되죠. 근데 그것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내 실력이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면 내가 세상적인 방법을 쓰면 더 큰 효과를 내고 세상 방법을 쓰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력과 그런 위치적 능력 때문에 나를 쓰지 않고서는 그 사람이 자기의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가면 반드시 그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들이 이제 엮어지는 그런 힘이 생기게 되는데, 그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섬기는 자가 되라는 거죠. 뭘 가지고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도 겸손하고, 또 권력을 가지고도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상황적 가치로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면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낮, 낮은 자 같지만 높이시는 역, 역설적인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 말씀하시기를 자기보다 남을 더 존귀 여기고 높여라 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자꾸 높였더니 내가 어느덧 그 사람의 위상이나 그 사람보다 더 존귀함을 받는 그런 은혜의 자리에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을 높였더니 아, 아닙니다. 그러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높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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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가는 위치에 자기도 가 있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이 역설적 은혜에 대한 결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구유에, 말 구유에서 태어나셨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이 드러나자 그때부터 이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이 천사들로 인하여 가장 존귀 여김을 받게 되고, 그리고 목자들로 인하여 세상에 그 베들레헴에 큰 축제 삶이 벌어지고, 그리고 이제 동방 박사들이 찾아와서 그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우주적인 그런 위상으로 존귀케 됐다는 것은, 낮은 자로 낮은 위치에 오셨더니 그 낮은 자의 위치에서 존귀 여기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존귀 여기는 사람들이 천사요 하늘의 권세를 가진 자들이 되니까 그 위치까지 올라가게 되고, 또 동방박사들이 오면서 그 헤롯을 비롯한 이스라엘의 왕권들보다 더 뛰어난 우주적인 하나님의 높이심을 경험하는 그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을 가지고 남을 폄하하거나 그리고 율법을 가지고 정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지켜서 존귀 여기게 하는 헌신의 사람 그리고 순종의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마음에 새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비판하기는 쉽습니다. 무슨 일에 대해서 아, 왜 저래? 비판하기는 쉽습니다. 근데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내가 깨닫지 못한 것을 주님 어떻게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까요? 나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은 많이 알고 랍비처럼 율법을 가르치기까지 하는데 주님은 랍비가 되지 말라는 것이죠. 선생은 한 분이시다는 거예요. 선생은 성령이시고 그리고 이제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그리스도 오직 그분만을 따라갈 때 구원이 있게 되고, 그리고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제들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성도의 삶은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 성부, 성자의 그 은혜 안에서 풍성한 삶을 통해서 이 하늘과 땅에 권세를 가졌으니 너희는 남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존귀 여기는 자가 되면 주님은 우리를 이 땅에서부터 하늘에 이르기까지 존귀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 금산 교회에 대한 어, 그 예를 여러분들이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한 양반의 주인이 머슴과 함께 그 교회를 이제 하게 됐는데, 머슴이 어, 어느 날 어, 투표를 하는데 머슴이 먼저 장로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양반이 조연삼이란 분인데 그 양반이 기분 나쁠 수 있죠. 자기 머슴인데 교회에서는 장로가 돼서 높이, 높이게 됐으니. 그래서 기분 나쁘고 교회도 폐쇄하고 그리고 자기의 그 어, 경문의 띠를 넓게 하고 그 옷술이 긴 그런 삶을 살고 호, 호통하고 이야기하고 명령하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아, 자기보다 못한 에, 이 몸종이 머슴이 장로가 됐으니 얼마나 큰 어, 그 위압감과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고 장로로 잘 섬겼습니다. 야, 이제 우리 교회 문 닫았구나, 큰일 났구나 그랬는데 그렇게 아니하고 그가 교회에서는 잘 존귀 섬기고 섬기고 집에서는 머슴의 일을 할 때도 이제 잘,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투표를 했는데 그 주인이 장로가 됐습니다. 그런데 아 이제 선교사가 어 그 교회를 치리하다가 상황이 되자 그 머슴을 미래적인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신학을 공부시키고 자기 교회 담임 목사로 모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머슴은 한국에서 어 그 이제 뭐 어, 교단에서 총회장을 두 번이나 하면서 그가 한 말은 걸레 같은 인생이었는데 주님의 은혜로 존귀함을 얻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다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양반이 무시했다면 그는 그냥 그런 삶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근데 존귀 여겨지는 삶을 존귀 여겼더니 자기보다 삶도 다르고 태어난 가치도 다르고 다 다른데 나보다 무시할 만한 사람이죠. 근데 그가 존귀해졌다는 거예요. 그 존귀한 것을 인정하면서 존귀 여기더니 자기도 존귀한 자리에 올라가고 그 머슴이 장로되고 그 장로가 목사된 것보다 더 훌륭한 그리스도인의 겸손한 남을 나보다 존귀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로 자기를 낮췄더니 주님이 높이는 역설적 은혜의 아름다운 간증으로 수십 년 동안 전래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역사는 수십 년의 역사가 아니라 수천 년의 역사라는 것이죠. 성경은 바로 이 역설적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순례적 은혜, 순차적 은혜가 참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걸 통해서 순차적 은혜를 통해서 오직 예수 메시아를 바라봐야 되는데 순차적 은혜를 갖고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자기를 자꾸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습이 사라지고 성령과 성부 하나님에 대한 모습이 사라지면서 자기의 그 율법적 가치 성경이라는 것을 말하면서 자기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고 있는 것은 고치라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을 깨달아서 우리 속에서 내가 자꾸 높아지려고 하는 삶, 남들을 좀 무시하려고 하는 삶, 자기의 위상을 통해서 남들에게 위협적인 삶을 살고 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을 때 정말 겸손하고 낮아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을 행함으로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낮, 낮아졌더니 주님이 존귀 여기는 것. 사람이 아무리 존귀 여겨도 주님이 존귀 여기지 않으면 그건 천국에서 삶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참으로 그가 헌데를 이제 그 긁고 그리고 집에서 나오는 찌꺼기 음식을 먹는 자이었지만 하나님의 그 나라에서는 그 부자보다 존귀함을 얻어서 아브라함 옆에 서서 있을 때 그 부자는 여전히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저 나사로를 통해서 나에게 물을 한 방울 좀 찍어서 이제 내 이 뜨거운 목, 목마름을 해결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는, 끝까지 자기의 말로 하는 인생, 그리고 사람을 부리려고 하는 그 삶의 모습이 지옥의 삶이고 그 어, 삶의 이, 이, 이 위치가 꺾이지 않기 위해서 부단하게 남을 자기보다 낮춰야 되는 그런 아주 안타까운 삶이 지옥의 삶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진정한 천국은 모든 실력을 갖추고 모든 은혜를 가지고 있지만 자기를 낮춰서 남을 존귀 여겼더니 내가 존귀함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고, 여러분 남을 존귀 여겨서 여러분이 존귀, 여러분을 존귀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월요일 족속과 가족을 위한 기도하는 날입니다. 담임 감독님, 하나님 뜻을 위한 감독 감독회장 단독후보로 당선과 취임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돕는 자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범리 우리 교회와 가까운 믿음의 장막을 속히 이루어 주옵소서. 김문정 권사님, 삼천 예배자와 교회 재정 백억 신속히 채워주시고 감독님 건강 주시고 단독 출마 당선하게 되어 감사드리고 모든 필요가 채워주시고 만남의 복을 통해 길 열어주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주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윤현숙 장로님, 담임 감독님 감독회장 선거의 성리의 역사를 일컬어 준비된 사명자인 윤보환 감독님을 세워주시고 주님께서 사명자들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어, 경쟁자들을 정리시켜 주시고 단독 출마를 당선 취임 축복하시 역사해 주시고 필요한 재정 풍성히 채워주시고 문숙희 가정 즉시 구원의 은혜로 천국 소망을 가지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문석희, 김병준, 유인지, 김병훈, 김가영, 김호영 주님이 인도하신 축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문영숙 장로님, 담임 감독님 단독 출마 당선 백억 재정 축복의 통로되고 전도의 삶 살며 예배 성공하고 오용자 집사님 친정 어머니 시력 행복 당뇨 합병증 김상호 당뇨 고침받고 하나님께 영돌리고 김리나 신속한 시력 회복과 믿음의 동반자만 믿음 생활 회복되도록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김현진 권사님, 장광수 남편 장영훈 아들 빠른 시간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사는 가정되어 영광 돌리도록 은혜 주시 형제자매를 위한 구원의 은혜 주옵소서. 방일한 집사님, 임양자 시어머니 예수님 그 상급사고 천국 소망으로 복된 여생 사시도록 문석희 가정, 김병준, 유인지, 병원, 가영, 호영, 정진수 가정, 동주, 통합, 강희복 복음을 방해한 악한들은 정리되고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연합하도록 인도되고 옥루몬 고개 황금예 배혜령 김인수 김선아 조영애 문경 전도돼서 믿음의 가족 되게 하시고 윤은주 고진홍 김건희 안미자 사랑하는 석도원들 주님이 축복하셔서 믿음의 복된 예배자 봉사자 되도록 기도합니다. 문영미 권사님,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성령이 함께 하시는 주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하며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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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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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 계시 아버지 역사하신 아버지 인도하신 아버지 동행하신 아버지 하나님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 계샤라와 오아리게 내리게 라우리 계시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 계샤라우리 계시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 계샤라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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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를 함께 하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견여와 열리켜라가라와바 열레게라 주여 레견야라가라와바 일라가라 예로가라와 열라가라 사르가라와 열라가라가라와 열라가라가라 아버지라가라와 열라가라가라와 열라가라 사르가라가라와 열라가라 사르가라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족속을 위한 기도, 아버지 가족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성도들을 위한 기도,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을 기도로 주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족속의 구원의 은혜가 온전히 임할지어. 아버지 형제 자매된 모든 아버지 만남의 사람들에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의 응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모든 생업에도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이제 선교사님들 주의 돕는 주의 목사님들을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집중을 더하시고 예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처소가 되게 하시고 시흥과 인천 성전에 기도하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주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하며 입을 벌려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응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망은 사라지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